이 세상에 유일하게 하나님과 라이벌이 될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돈이에요. 돈이야말로 하나님과 라이벌입니다. 여러분이 돈을 모은 이유가 뭡니까? 노년까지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모으는 것이 목적이죠. 예? 그런데 거기까지입니까? 우리 솔직하게 우리가 돈을 모으는 이유를 시편 17장 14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여, 금생에서 저희의 분깃을 받을 세상 사람에게서 나를 주의 손으로 구원하소서. 현재 사는 세상에서 분깃을 다 받아 누리는 사람들로부터 나를 주님의 손으로 구원해 주소서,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요, 그 사람들의 삶의 핵심을 하나님이 지적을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심을 입고, 자기 배를 채우는 걸 주님의 힘으로 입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해요. 자녀로 만족하고 그 남은 산업을 그 어린 아이들에게 유전하는 자니이다. 자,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형태와 목적이 뭐냐면 평생토록 죽을 때까지 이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재물을 모으는 것이고, 그리고 그 남은 것을 어린 자녀들에게 유전해 주는 거, 상속해 주는 거, 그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솔직하게 돈 버는 이유가 뭐예요? 나이가 드셔서까지도 돈을 모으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자식들에게 주고 싶어서잖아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고 이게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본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요, 교회 여러분, 과연 이것은 죄가 아니에요. 그런데 죄는 아니지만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을 쫓아가는 것이 과연 맞을까요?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일까요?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았지요? 행위와 선함과 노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나요? 아니요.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뻘거벗겨지는 수치와 고통을 통해서 나 같은 사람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장차 이 세상을 떠날 때 천국으로 이사할 수 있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도 알기 원함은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대속해 주신 그 은혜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의 삶이 너무 많다는 것이요. 우리는 대속을 받았어요. 대속이라고 하는 것은 속전이라는 의미예요. 속죄. 우리의 죄를 대신 치러준 거예요. 아니, 다른 표현을 쓸게요. 노예가 있지요. 그 노예의 값을 더 귀한 것으로 대신 치러줘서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주어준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대속받기 전과 대속 후의 삶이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이 목표가 아니에요. 돈이 하나님의 라이벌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내 자신이 라이벌이에요.
내가 추구하고 내가 욕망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이 과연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일희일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일로 인하여 일희일비하고 있는가? 여러분, 인생 길지 않습니다. 짧습니다. 인생은 그 나이에 맞게 속도가 느껴집니다. 10대는 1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20대는 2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50대는 50km, 60대는 60km 더 빨리 지나갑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갑니다. 지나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 뭐라고요? 나의 기뻐하는 자식이래요. 그런데 그 기뻐하는 자식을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포로로만 끌려가게 만들 거니까 네가 머리로 그렇게 짜내고 머리로 생각하고 있는 그 얄팍한 것 다 밀어버리고 수치를 당하더라도 너희 자녀들을 살려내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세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세라는 의미는 이제 전쟁이 일어날 거니까 말세다, 기후위기가 와서 식량이 떨어지니까 말세다, 이런 게 말세가 아니라요. 성경적으로 우리에게 말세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신 순간부터 말세라고 해요. 왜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대속하실 그분이 오신다라고 하는 걸 멀리서 바라보고 바라보는 것, 희미한 지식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했어요. 아브라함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 아들이 이 땅에 왔단 말이에요. 이 땅에 온 걸 눈으로 확인했고 그 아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진짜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의 총화예요. 우리는 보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아직까지도 머리를 쓰면서 세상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살면서 나 구원받았어요, 구원의 확신만을 가지려고 해요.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는 구원의 확신으로 구원받습니까? 구원의 열매로 구원을 확인합니까? 구원의 확신 가지고 구원을 확인합니까? 구원의 열매로 구원을 확인합니까? 구원의 확신은 신천지가 더 많아요. 신천지는요, 평택역 근방에 전도를 안 하는 날이 없어요. 비 오는 날도 하고요. 신천지 같은 구원의 확신을 가진 이단들은 전도하는데 우리는 전도 안 해요. 우리의 자식들한테도 전도 잘 안 해요. 우리의 형제들한테도 전도 안 해요. 구원의 확신으로 구원을 받는다고요? 그러면 신천지 같은 사람들 다 구원받아야 되고 우리 같은 사람들 구원 못 받아야 돼요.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경우수는 4개가 있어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데도 구원을 못 받는 사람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도 구원 못 받는 사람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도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확신이 아니에요. 구원의 열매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열매로만 확인이 된다 그래요. 어떤 열매? 구원의 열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구원의 열매를 자꾸 구원의 확신으로 가져가요. 그리고 나 구원받았어 그러면서 죽이는 데로 가는 거예요. 돈을 라이벌로 만드는 거예요. 내 자신. 돈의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목사로서 돈 좋아해요. 여러분들만큼 저도 돈 좋아해요. 그런데 이것이 내 영혼을 삼키고 내 자녀들을 죽일 만큼 나아가면 그 돈은 다 갖다 없애버려요.